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이 오늘도 가득 넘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대할 말씀은 사무엘상 이십일 장 팔 절과 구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다윗이 아히멜렉에게 또 한 가지를 물었다. 제사장은 지금 혹시 창이나 칼을 가지고 계신 것이 없습니까? 저는 임금님의 명령이 너무도 급하여서 나의 칼이나 무기를 가져오지 못했습니다. 제사장이 대답하였다. 그대가 엘라 골짜기에서 쳐 죽인 블레셋 사람 골리앗의 칼을 보자기에 싸서 여기 에봇 뒤에 두었습니다. 여기 이것 말고는 다른 칼이 없으니 이 칼을 가지고 싶으면 가지십시오. 다윗이 말하였다. 그만한 것이 어디에 또 있겠습니까? 그것을 나에게 주십시오. 본문에서 이전에 볼 수 없었던 다윗의 모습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놋 땅으로 도망가는 다윗입니다. 그곳에는 엘리 제사장의 혈통인 아히멜렉이 있었고 그에게 다윗은 거짓말로 사울 왕이 비밀 작전을 맡겨서 급히 나왔기 때문에 먹을 것과 무기를 달라고 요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보호하심으로 살아온 다윗이 어려움이 생기게 되자 그가 가지고 있었던 여호와 신앙이 흔들리고 마음의 두려움이 생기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의지하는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아히멜렉을 의지하여 놋 땅으로 가고 그 아히멜렉을 보게 되자 사무엘과 같지 않아서 마음에 두려워하고 있을 때에 그의 부하 도엑을 또 보게 되자 그 두려움이 더욱 심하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다윗은 결국 아히멜렉에게 무기를 요구합니다. 사람을 의지하는 자가 되었고 칼을 의지하는 자가 되었고 결국 두려움 속에 또다시 도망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은혜로 시작되었다면 은혜로 결말이 되어야 합니다. 세상의 힘을 의지하여 무너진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해서 주어진 기회, 생명이라고 한다면 우리는 다시 세상의 힘을 의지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더욱 붙들어야 할 줄 믿습니다. 바쁘게 하시면 하실수록, 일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건강해지면 건강해질수록 말씀과 기도의 시간이 많아지는 하나님의 사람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할까요? 좋으신 하나님, 은혜는 두려움을 이기게 하며 은혜는 주를 보게 하는 줄 믿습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혜를 구하는 하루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성령님과 동행하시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화이팅!